어떤 좋은 성과를 배우로서 이루기 전에 그 실마리들을 다 쫓아가다 보면은 어떤 작은 인연의 씨앗들이 크게 오크트리 나무가 되어서 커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같은 선상에 함께 열심히 하는 동료를 만나서 나의 예술관과 영화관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좋은 동료 만나서 참 그것이 앞으로 작업자로서의 힘이 되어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탄성연기스튜디오 대표 수민입니다. 탄성의 오픈 오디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우리 탄성에 있는 배우분들과 그리고 독립영화에서 활동하시는 감독님들과 함께 모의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겁니다. 배우들이 감독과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하지만 실상 그런 시간들이 주어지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반대로 감독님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탄성은 좀 그런 감독님과 배우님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플랫폼의 장을 만들었습니다. 배우가 연기를 하고 싶고 작품을 하고 싶은 것처럼 우리 감독님들도 어떤 시기에는 또 시나리오 작업을 하고 있다면 거기서 조금 더 어떤 배우의 이미지나 캐릭터, 연기를 보고 더 영감이 될 수도 있고 또 그것이 자연스럽게 만남으로 이루어지는 순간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총 3부의 시간으로 나눠지는데요. 1부는 어떤 감독님의 가치관과 생각, 요즘의 작업들, 그리고 현장에서 배우와의 소통의 경험들을 이야기하면서 조금 더 감독이 가진 어떤 생각과 배우가 가지고 있는 궁금증을 나누기도 합니다. 그 반대가 되기도 하고요. 그리고 2부의 시간에서는 자유연기를 한번 진행을 합니다. 한 개 내지는 두 개 자유연기와 소개를 통해서 좀 적합한 피드백을 드리기도 하고 또 때로는 감독님께서 지정 연기를 이렇게 준비해서 와주시기도 하고요. 다양한 방식과 관점으로 배우와 감독과의 어떤 시간들을 보냅니다. 마지막 3부는 다 마무리가 된 후에 어땠는지 좀 편안하게 피드백을 나누는 시간입니다. 지금까지 총 4번에 걸쳐 진행이 되었습니다. 너무나 멋진 배우들과 멋진 감독님들이 함께 해주셨고요. 지금 참 돌이켜보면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어떤 좋은 성과를 배우로서 이루기 전에 그 실마리들을 다 쫓아가다 보면은 어떤 작은 인연의 씨앗들이 크게 오크트리 나무가 되어서 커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같은 선상에 함께 열심히 하는 또 동료를 만나서 나의 예술관과 영화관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좋은 동료, 참 그것이 앞으로의 작업자로서의 힘이 되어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큰 어떤 기회도 좋지만 그 전에 나를 좀 점검할 수 있고 나와 같은 생각을 나누고 있는 같은 시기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좋은 시너지를 좀 낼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이제 오픈 오디션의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